울고 있는 나의 모습. 오늘 좀 미쳤나 본데? 반갑다 명품들, 할로할로방. 자, 오늘은 서울 신사동 세로수길에 위치한 ETC Seoul에 왔습니다. 고수의 향기가 느껴진다. 조금 생소한 브랜드들도 굉장히 많은, 저도 잘 모르는 브랜드들이 많은데 저도 기방시 채널을 맨날 촬영을 하면서 배우는 게 굉장히 많아요. 저랑 같이 둘러보시면서 한번 살펴볼까요? 근데 엄청 고가의 신발입니다. 30만 원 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되게 무거울 것 같은데 들어보면 엄청 가벼워. 들어봐. 생각보다 가볍지? 저런 발목 좀 높이 올라온 헤비한 신발을 신는 것도 많이 봤습니다. 좀 힙한 사람들이. 저는 좀 요즘 배가 많이 나와가지고 수그리면서 끈 풀고 묶기가 힘들어서 그것마저 귀찮아서 싫다 하시는 분들은 패션을 과감하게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도 맥코트 종류가 이렇게 여러 개 있고요. 안에 충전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계절용까지는 아니지만 여름 빼고는 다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오늘도 좀 비슷하기는 한데 통통한 체형을 커버하긴 굉장히 제일 좋은 옷이에요. 워싱 좀 된 뭐 리바이스 청바지 같은 거에 롤업 좀 해서 약간 레트로 스타일 구두 같은 거 신으면 굉장히 이쁠 수 있는 wingtip 구두 같은 거. 그리고 이런 것도 보면 좀 과하긴 하지만 이거를 뜯어서 쇼츠로 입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기본으로 입었다가 나중에 좀 짧게 입고 밑에 통 큰 바지 같은 거 입고 뭐 비니 같은 거 이쁘게, 아니면은 뭐 캠프캣 같은 거 이쁘게 입으면 요런 거 하나로, 오늘 내가 입고 온 옷이랑 재질이 비슷해. 색깔이랑 약간 레인코트, 네, 그런 재질이에요. 생활방수 충분히 될 것 같고 요거 하나로 엄청 세련된 느낌이 될 수 있어요. 네. 예쁩니다. 이것도 한번 입어볼까? 어때? 내 생각에 이것도 되게 비쌀 것 같아. 저기 누나, 이 옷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그렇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희 와이프는 이런 옷 제가 보면 아, 집에 있는 거잖아, 바로 이래. 그래서 여기만 진짜 이런다니까? 봐봐. M 주민. 아, 바지 한 벌이다 이거. 나는 한 벌 성애자잖아 내가 또. 트레이닝도 위아래 똑같은 거 세트로 나오는 걸 좋아하고 세트 성애자. 자, 여긴 액세서리도 좀 있고요. 반지 반지 반지. 네, 좋은데? 아, 반지. 근데 저도 액세서리를 되게 안 하는 편이어가지고. 그리고 이런 거는 세 보이는데 안, 그냥 안 차면 안, 그냥 맨손목. 손 제스처 했을 때 보이는 시계와 이런 팔찌 같은 거는 엄청 세련됨을 연출할 수 있어요, 남자들한테는. 오늘 억지로 막 한 느낌이 아니라 그냥 맨날 하고 다니는 느낌? 샤워할 때도 안 풀 것 같은 느낌? 이런 귀엽네. 이게 귀걸이가 귀에 거는 게 네.
마틸다, 마틸도라. 점퍼도 그렇고 보면 옷에 변형이 없고 엄청 오래 입어요. 그래서 이런 비싼 옷일수록 이렇게 노멀한 거, 블랙 컬러나 그냥 막 화려하지 않은 걸로 사는 게 좋아요. 그래야 오래 입습니다. 안 질리고. 와, 비싸다 비싸. 이거 무조건 비싸. 근데 이것도 미안하지만은 일부 made in Japan입니다. 예. 빨리 두 나라가 사과해라. <laughs> 좋습니다. 멋있어요.
뭔가 걸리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지하철에 이런 거 타면.
이거 걸리면 끝나지.
저거 제 거.
제 거예요, 제 거. 엄지발가락과 나눠지는 이런 건데, 마르지엘라 제품들이 이런 구두랑 남자 것도 그렇고 여자 것도 그렇고 그런 게 많이 나와요. 어? 여기 이 안경 들어와 있네. 더블러버스. 제가 그때 소개했던 요즘 많이 유행하는 건데 자이언티 같은 분들이 많이 쓰고 나오는 선글라스 느낌? 뿔텐데 약간 얇고 옆으로 긴 느낌? 우리 집엔 나 홀로 있었지 아버지는 행복하자. 막 신어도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릴 정도의 실패 안 하는 디자인의 구두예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도 어느 브랜드를 가서도 뭐 비싸고 싼 걸 떠나서 이렇게 생긴 구두들은 신어보시고 하나쯤 갖고 계시면 오래 신을 거예요. 어? 아우, 좀 힘든데? 짠. 네. 자, 오늘 좀 미쳤나 본데? 이상한 거 많이 하네. 아, 니트 종류. 와, 씨. 사람들이 니트를 되게 어려워하는데 컬러감 있는 니트를 하나씩 갖고 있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된답니다. 이게 지금 두 개가 목 부분을 보면 여긴 두꺼워요. 그래서 약간 올라와 있고 이건 그냥 라운드 크루 넥이고, 청바지 그냥 딱 하나 입으면 엄청 이뻐요. 검정색도 잘 어울리고 약간 패셔너블 해 보이고 싶다 했을 때는 이런 컬러, 과감한 컬러 플레이도 굉장히 그냥 착해 보여요. 이거 입으면 진짜로. 한번 보여줘? 얼마나 착해 보여. 안녕하세요. 할로할로방. M 사이즈에. 야, 바지 이런 것도, 그러니까 이런 바지가 진짜 이쁘거든. 디테일 있는 거. 미디가 되게 길고. 그래서 다리 짧은 사람들이 이런 걸 입으면 더 짧아 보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부러 더 짧아 보이게 입어버리면 내 미디가 어딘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아, 일부러 저렇게 입었구나 라고 생각하는. 자, 여기는 뭐 모자랑 액세서리 뭐 이런 남자 액세서리 편도 나중에 조금 한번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가방을 많이 안 들고 다니잖아요, 여성분들에 비해서. 근데 뭐 이런 거 그냥 많이 그냥 때려 넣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고, 도시락 같은 거 미안합니다. 요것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미국 브랜드인데요. 요렇게 피면 이런 백이 나와요. 근데 이게 엄청 가벼워요. 조심해서. 이거를 제일 많이 물어봤어, 내 가방 중에. 귀엽지? 이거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 바지 종류 밑에 진 종류도 이쁜 게 굉장히 많아요. 여기에 또 제가 항상 추천하는 밴딩 들어간, 이게 지금 이렇게 작아 보이는 거예요. 지금 앞뒤로 밴딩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런 진 종류도 있고, 연청. 완전 레트로 스타일이죠. 근영아, 옷고르자 출연하시면 여자친구가 생깁니다. <laughs> 이쪽은 조금, 여기도 기능성 신발이에요. 고어텍스 발렌시아가 삭스 슈즈 엄청 유행했잖아요. 그거보다는 조금 더 기능성. 아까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 말씀드린 호카원원 엄청 가벼워. 와, 이거 진짜 가볍다. 약간 옛날 그 살 빠지는 신발 느낌 알지?
마사이로
그 느낌. 와, 이런 거 진짜 비싸겠다. 딱 봐도 비싸 보이지? 호랑이 14만 8천 원. 그래.
스냅백인데.
네. 그리고 요런 것도 귀여워요. 네, 캠프캡인데 주머니가 달렸죠? 네. 이게 더 비싸. 나 가만히 있어봐. 얼마 있지? 더 비싸. 19만 8천 원. 집을 때마다 더 비싸죠? 17만 8천 원. 코듀로이, 요건 16만 원. 내 모자. 보세 5,000원. 구석으로 이렇게 쏙 들어오면은 여기는 조금 더 디자이너 브랜드 같은 느낌이 물씬 나고요. 이런 것들 보면은, 예. 나는 이런 걸 안 입어봤어. 한번 입어볼게. 그러니까 이것도 일본 제품인데 좀 야한데, 근데 이런 게 보기에는 아, 저런 옷을 누가 입어 이러는데 입으면 되게 괜찮아. 야해. 뒤에. 요즘에 이런 좀 과한 패턴들도 많이 입으시는 것 같더라고. 이런 거. 아, 단추를 잘못 잠가놓은 거구나. 옛날에 이런 거 유행했던 거 알아? 셔츠 단추 조금 언밸런스로 잠근 거? 나는 그걸 내가 되게 제일 먼저 한 줄 알았는데 사람들 많이 하더라. 그 낄끼빠빠라는 말 있지? 그거 내가 진짜 제일 먼저 했거든. 정말이야. 아, 믿질 않네. 아, 이런 안경도 옛날에는 저 진짜 많이 썼거든요. 울고 있는 나의 모습. 와, 언더커버 슈프림 콜라보. 이거는 진짜 비쌀 거야.
아, 진짜요? 한번 보여주시죠.
고가예요. 엄청 고가 브랜드예요.
우주 공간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야. 약간 요즘 이런 화려한 것도 많이 입더라고. 근영아, 여기 찾았다 너를. 근영아, 따라다니냐? 자, 오늘 ETC SEOUL 매장을 쭉 둘러봤는데요. 저도 정말 못 보던 브랜드도 많았고 예쁜 옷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콘텐츠 나가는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이 아마 옷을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네, 저도 지금 뭐 사고 싶은 것들이 몇 개 있는데 꾹 참고 있습니다. 연시에 나갈 곳들이 많아가지고 일단 조금 더 쟁여놨다가 날 좀 따뜻해질 때 다시 한번 와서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구입하면 여기서 샀다고 하면서 인증샷 한번 제 인스타에 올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로할로방!